같이 합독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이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오늘 설교 제목은 예수님 사랑합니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고요, 우리는 그 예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오늘이 어린이 주일로 섬기고 있지요. 우리 교회에 어린이가 한 사람이 있습니다. 사 학년이고요. 심지환이라고 합니다. 아, 어린이날 참 백여 년 전에 방정환 선생님을 통해서 그 암흑 같은 일제 시대인데도 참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는 그 시대에 그 방정환 선생님은 신실한 크리스찬이었었지요. 그 크리스찬의 눈에는 어린이가 귀하게 여겼기 때문에 어린이들에게 소망을 주는 어린이날을 제정하게 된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어린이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올 자가 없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기독교는요, 어린이를 귀하게 여기는 그런 종교입니다. 루터가 종교개혁을 오백여 년 이상 전에 했지 않습니까? 그보다 한 이십오 년 후에 태, 태어났던 또 종교개혁에 함께했던 깔뱅이라는 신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스물세 살에 회심하고 종교개혁에 함께했던 그는 스위스 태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스위스의 그 제네바에서 종교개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제네바시에서 거절을 당하고 그가 종교개혁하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그래서 그는 떠났습니다. 그런데 삼 년이 지난 후에 다시 우리 제네바에 와서 그 종교개혁에 대해서 다시 좀 해달라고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그를 거절했던 제네바시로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내가 왜 거기를 가느냐? 내가 차라리 죽으면 죽었지 그곳에 다시 안 가겠다라고 그렇게 다짐하고 했지만 그는 결국 주님께서 기도하는 중에 그곳을 가라고 하셔서 다시 그는 제네바에 돌아가서 종교개혁을 했던 그런 깔뱅. 그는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의 심장을 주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그 심장을 드리는 그 그림을 요 소매에다가 늘 그려가지고 소매에다가 붙여가지고 그는 다니면서 심장을 드리는 그런 심정으로 복음을 전하고 종교개혁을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기록한 요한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그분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믿는 믿음에 나타나는 현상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나타나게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성경에서는 그래서 그렇게 말을 합니다. 믿음에서 사랑으로, 다시 사랑에서 다시 말씀을 행함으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으로 나타나냐면, 예수를 믿는 것은 사랑으로 나타나는데 그 사랑한다는 것은 말씀을 지키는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고 요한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사랑하십니까? 부모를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행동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지요. 자녀를 사랑할 때에 엄마의 기도를 통해서 그 자녀가 말씀으로 잘 양육되어집니다. 부모를 사랑한다는 것은 부모를 잘 공경하는 것이 그 행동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런 행동으로 나타나는데 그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조건 없는 선물이라는 것이지요. 예수를 어떻게 믿었습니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아니면 어떻게 예수님을 믿겠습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이 예수를 믿게 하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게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의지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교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를 사랑하는 자는 말씀대로 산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의 행위나 노력이나 결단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희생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전적인 은혜로 우리는 예수 믿게 되고 구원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다 같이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아멘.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말씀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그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계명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의 계명을 지킬 때 우리의 믿음은 관념이나 그런 도덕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현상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경찰관 삼십 년 가까이 했지 않습니까? 형사반장, 강력팀장, 뭐 여러 가지 수사 현장에 나가보면은 도대체 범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요, 그때의 과학, 요즘에 이제 수십 년 전부터 과학 수사라는 게 있잖아요. 파란 불빛을 비치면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 자외선을 탁 비치면은 지문이 탁 뜨잖아요. 족적 같은 게 탁 흔적이 육안으로 보면 안 보여요. 그런데 그것을 자외선을 탁 파란 불빛을 비치면 지문이 나오고 족적이 나오고 흔적을 찾아서, 그래서 범인을 찾아냅니다.
여러분, 사랑이 보입니까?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 사랑이 나타나는 현상을 무엇으로 알 수 있냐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영이시고 이 세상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을 어떻게 느끼냐는 것이지요. 주님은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사랑을 어떻게 알 수 있냐고. 바람이 부는 것을 어떻게 합니까? 나뭇가지가 흔들리는 것을 보고 바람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잖아요. 사랑을 그렇게 느낀다는 것, 현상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는 이웃을, 자녀들을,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그것이 나타나야 되는데 자녀를 말씀으로 양육하고 부모를, 이웃을 사랑하는 현상으로 나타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 다 같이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그 현상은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은 어렵거나 무거운 그런 것이 아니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기가 너무 힘들다고, 하나님을 예배하기가 너무 힘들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무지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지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을 부를 때에 그렇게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이 절 다 같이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려니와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라. 아멘, 아멘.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예수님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그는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그 하나님께로부터 왔던 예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거부하고 결국에는 십자가에 못 박혔던 것입니다.
물론 그것 때문에 이방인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은총을 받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로 믿음은 성도에게 승리의 삶을 살게 한다는 것이죠. 믿음이 있다는 것은 승리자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 절에 보니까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세상을 이기는, 공중권세를 장악하고 있는 사단을 이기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칼과 창이 아니고 우리 지환이가 가끔 하는 그 총을 쏘는 것이 아니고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사단 권세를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믿음이요? 예수를 믿는 믿음. 그것이 세상 권세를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은 백전백패. 왜요? 이 세상은 공중권세를 사단이 장악하고 사단이 조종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있으면은 이긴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미 이기셨기 때문에 그 이긴 싸움을 우리는 누릴 수 있다는 것이지요. 에베소서 육 장 십육 절 십칠 절 다 같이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아멘. 믿음으로 사단의 권세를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현상은 말씀으로 성령의 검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증거를 어떻게 볼 수? 성령은 성경을 통해서 진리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체험하셨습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성령을 이미 체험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현상, 방언을 하고 통변을 하고 병을 고치고 그것만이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 예수를 믿는다는 그것 자체가 성령의 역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 니고데모와 예수님이 대화를 합니다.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를 갈 수 있다고 하는 니고데모는, 아니 내가 장성한 성인인데 어떻게 다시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가 거듭난다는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알려줍니다.
성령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늘나라에 갈 수 있다. 물론 니고데모는 세례를 받았잖아요. 물세례 받았잖아요. 성령으로 거듭나야만 천국에 하나님의 나라가 갈 수 있다고 예수님께서 알려줍니다. 그, 그 대화 중에 나온 말씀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아닙니까? 누구든지 예수 믿고 영접하면 다 영생을 얻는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다 같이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성령은 우리의 속마음, 우리가 생각하는 것 모든 것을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관계가 깨지고 어떤 것이 잘 안 되어지고 이 모든 것이 영적인 문제가 있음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깨어서 말씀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녀의 문제가 있습니까? 교육의 문제가 있습니까? 관계가 아니면 재정적인 것, 질병이, 모든 것은 영적인 문제와 결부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깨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당신의 아들에 관한 하나님의 증거라고 성경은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 아들에 관하여 증거하신 것이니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증거는 무엇을 말합니까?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하나님의 증거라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 성경 말씀 육십육 권이 곧 하나님의 증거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당신의 아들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했습니다. 수많은 기록들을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성경의 핵심은 뭐니 뭐니 해도 예수님. 성경은 뭡니까? 예수님의 이야기, Jesus story, 예수님의 이야기. 구약 성경은 오실 예수님에 대하여, 신약 성경 그 사대 복음은 예수님이 직접 행적에 대해서 쓰셨고, 그리고 그 제자들에 대해서 요한계시록 앞으로 세상에 되어질 예수님의 이야기가 성경이라는 것이지요. 이미 그런데 구약 성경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했습니다.
예수님의 후손으로 온 그 예수님은 뱀의 머리를 밟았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사단, 예수님을 죽인 사망을 이긴 것을 의미합니다. 이미 창세기 삼 장에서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오실 것이고 그 동정녀 마리아에 나오신 그 예수님을 사망 권세를 이긴다는 것을 예언했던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이미 증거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래서 신학자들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원시복음, 원복음이라고 말들을 합니다. 왜요? 예수님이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것을 이미 창세기에 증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출애굽기에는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시는 것을 말씀합니다. 레위기에서는 우리를 위해서 희생 제물로, 산 제물로 드려질 것을 예언합니다. 또 선지자로, 또 신명기에서는 또 증거했습니다. 이 모든 구약 성경을 통해서 결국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은 그 구원에 성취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완전한 인간으로, 우리 어린아이와 같이 우리 모든 인간처럼 완전하게 아파요. 어머니 뱃속에서 열 달을 있다가 나와서 탯줄을 자르고 어렵게 먹지 않으면 배가 고프고 병이 들으면 아프고 이런 모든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다 같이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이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아멘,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옛 선지자들이 말씀하신 그것을 주님이 다 성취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한 생명의 근원, 구원. 그 구원의 근원은 예수님이라는 것이지요. 십일 절에 보니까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우리의 영원한 생명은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이죠. 예수를 떠나서는 우리는 생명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그렇게 비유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농부이기 때문에 좋은 포도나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요, 우리는 그 가지이기 때문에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고 그리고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가지가 나무를 떠나서는 어떻게 살겠어요? 우리 지환이가 학교에서 그, 그 강낭콩 그거를 조그만 요만한 작은, 이거보다도 훨씬 작은 컵에다가 가져왔어요. 그런데 계속 아침 저녁 물을 주더라고요. 그게 너무 커가지고요, 한 이삼 센티미터는 자랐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너무 커가지고 방 안에다 놔면 안 되겠다, 우리 저 앞에 화단에다 가다 심자. 그래서 어제 가다 화단에다 심었어요. 그런데 마침 또 비가 내렸어요. 아마 그 강낭콩이 잘 클 겁니다. 나무에 붙어 있어야 그 가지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포도나무인 예수님에게 우리는 가지라고 했기 때문에 붙어 있어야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야고보서 일 장에 기록합니다. 사람들은 자기 욕심을 채기 위해서 이웃을 속이고 또 살인하고 그렇게 전쟁이 일어나고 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 예수 안에 있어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 사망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는 가지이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붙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좋은 열매도 맺으며 영원한 생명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이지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다 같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얼마나 쉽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는 예수만 믿으면은 영생함을 얻고 축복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까? 경제적으로 어렵습니까? 건강적으로 어렵습니까? 관계가 깨어졌습니까? 이 모든 문제의 해결은 예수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회복하시고 치유되시기 소망합니다. 성도는 이 땅에서 영생을 미리 맛보는 특권을 가졌다고 그래 말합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살라는 말씀이, 예수 안에 있을 때에 우리는 생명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생명은 이미 죽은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주 안에 늘 붙어 있으라고 성경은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은, 주 안에 있다는 것은 어떤 현상으로 나타납니까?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감사와 기쁨으로 우리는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현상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그 은혜에 보답하고 감사의 현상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또 말씀을 듣지 않습니까? 설교 말씀을 듣습니다. 또 말씀을 읽습니다. 묵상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또 오늘 성찬식을 하지 않습니까? 성찬을 통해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우리가 함께 나눌 때에 그 주님과 함께 연합되는 것을 우리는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중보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연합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거나 묵상하나 설교를 들을 때에 예수의 영이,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와 함께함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곧 세례를 받거나 오늘같이 성찬식을 통해서 주님의 살과 피를 나눌 때에 주님과 연합하게 되고 그 성령이 우리와 함께함을 깨닫게 되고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성경구절로 나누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일 절 다 같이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리고 죄를 질 수밖에 없는 그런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일지라도 신실한 성숙한 신앙을 가진 사람도 이 땅에서 죄를 짓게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어떠합니까? 그 죄를 회개하고 주님께 고백할 때에 우리는 용서함을 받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님과 함께 늘 붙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이 땅에서도 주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 죄졌기 때문에 실망하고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회개하고 돌아올 때 주님이 용서하시고 다시 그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신 그 예수님 사랑합니다. 기쁨과 감사함으로 축복을 누리며 영원한 생명을 이웃에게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